네, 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창업, 저처럼 직장인분들, 예비 창업자분들 관련해서 창업을 어떻게 준비하면 잘 좋을 것인가 여러 가지 영상을 제가 지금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주제는 아마 저도 예전에 그랬었고 처음에 준비할 때 이 상당 부분 거의 대다수 분들이 이 문제로 아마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해서 저도 제 나름대로 고민했던 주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바로 개인 창업자, 창업 준비 시에 개인 창업, 그러니까 개인 사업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내가 사업을 할 것이냐입니다. 이 두 가지 갈림길에 서서 우리가 보통 우리가 어느 쪽으로 내가 이렇게 내 미래, 내 안정성 모든 거를 이때까지 나의 삶의 패턴이라든지 봤을 때 어디 쪽으로 내가 창업을 하는 것이 나에게 적절한가 수많은 고민을 하지 않으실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물론 지금 이제 벌써 1년이 넘었죠. 저는 이제 창업을 준비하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 나가는 함에 있어서 벌써 시간이 그렇게 지났는데요. 저처럼 아마 지금 직장 다니시는 분들, 내가 이제 창업을 해야 되는데 과연 내가 어느 쪽 방향으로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저 역시도 했기 때문에 제 경험담을 한번 들려드리고요. 혹시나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분명히 또 이런 창업 갈림길에 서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나눠보면 어떨까 싶거든요. 저도 아직은 이제 남들이 보면 나이가 많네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제 스스로는 아직도 30대이기 때문에 물론 후반이지만 아직까지 제가 젊은 층에 속한다고 생각하고요. 젊은, 그러니까 20대, 30대 창업하시는 분들은 저도 지금 현재 개인 사업, 그러니까 프랜차이즈가 아닌 개인 창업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젊으신 분들은 개인 창업을 하시는 게 어떨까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혹시나 나이가 한 40대를 지나서 우리가 보통 직장생활 은퇴하는 시점인 50대, 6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아마 프렌차이즈 쪽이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요. 물론 저는 이제 젊은 이제 2030에 속하기 때문에 또 제가 또 개인 사업으로 창업을 준비하고 있고 개인 창업에 대해서 저는 젊으신 분들이 선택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 저는 이쪽 부분으로 얘기를 이렇게 계속 중점적으로 타겟은 제가 이쪽으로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이 두 가지를 상황을 제가 비교를 해보면 저도 프랜차이즈를 처음에 생각을 안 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 주변인들, 또 나이가 드신 분들 통해서 또 제 또 선배님들 중에 프렌차이즈를 통해서 사업을 하신 분들 중에 정말 이렇다 할 성공을 하신 분들이 제 주변에는 없는 게 정말 현실입니다. 이유를 이렇게 쭉 들어보면 저도 여러 가지 자료라든지 찾아봤지만 프랜차이즈가 보통 개인 사업보다는 훨씬 창업 비용이 많이 드는 거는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우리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사업을 하게 되면 프랜차이즈 가맹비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갈 거고요. 관련해서 프랜차이즈 창업 관련해서 준비, 또 교육도 제가 그 프랜차이즈 협회 가서 받아야 되겠고, 본사 같은 데 가서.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프랜차이즈를 하게 되면 또 그 관련해서 교육도 받아야 되고, 뿐만 아니라 재료비, 우리 보통 계약을 하게 될 건데요. 거기서 지정된 재료 업체를 통해서만 거기 내가 원하는 그 재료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아마 또 하나의 또 특징이자 하면 특징이기 때문에 아마 요런 부분들. 그리고 또 그래서 어느 제가 자료에 보니까 프랜차이즈 통해서 창업을 했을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한 2억 정도가 소요가 된다, 이렇게 비용이 정도 들어간다고 이렇게 내용을 제가 봤거든요. 평균적인 금액입니다. 높고 낮음의 차이가 있겠지만 이거는 이제 월 그 임대료 포함이겠죠. 월세 포함해서 한 2억 정도가 초기 창업 자금으로 소요가 된다. 제가 이런 내용을 봤거든요. 그래서 일반 창업, 개인 창업으로 준비하시는 분들보다는 아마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40대 이상 어느 정도 내가 경제적 기반이 닦인 상태에서, 그러니까 비용이 어느 정도 내가 돈이 있다는 말이죠. 어느 정도 창업 자금이 좀 쌓인 상태에서 퇴직을 하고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하면 좋지 않겠느냐. 이유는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또 그런 거죠. 나이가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참 이렇게 무엇이든지 새로운 교육을 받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럴 때인데요. 보통 이제 그렇게 해서 프랜차이즈를 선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거의 이제 완제품이, 대부분의 완제품이 내 매장으로 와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그런 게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만드는 경우도 일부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완제품이 와서 한다. 그리고 또는 재료가 공수가 돼서 내가 원하는 레시피를 통해서 만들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 교육도 프랜차이즈 보통 본사에서 보통 다 시켜줍니다. 물론 비용을 받고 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돈이 있고 창업 자금이 있는 상태라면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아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부터 말씀드리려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개인 창업으로 시작을 하겠다 하고 하시려는 분들은 여러 가지 이 프랜차이즈가 주는 장점을 거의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이 모든 것을 내가 다 직접 해야 되는 거죠. 하나에서부터 10가지. 쉽게 말씀드리면 가게를 어디서부터 내가 찾아서 그걸 계약을 어떻게 해서 어떻게 부동산 계약을 해서 해야 될 것인가. 또 이걸 하기 위해서는 상권을 조사해야 되겠죠. 내가 지금 하려는 아이템을 이제 장사를 해야 되는데, 자, 여러 가지 곳곳에 상가하는 게 많은데 어디에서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내가 현재 생각하고 있는 이 창업 아이템과 그 상권하고 잘 맞아 떨어질 것인가. 보통 이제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하면 업체에서 소속 업체 그 전문가분들이 와서 다 이렇게 다 보통 어디 어디 해라고 다 구역을 설정해 주시죠. 근데 개인 사업은 그게 아닌 거죠. 완전히 내가 다 해야 되는 거고, 이게 조금 차이점이 아닌가. 힘든 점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게 또 차이점이다. 그리고 또 젊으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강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마케팅 홍보 관련해서는 아마 젊으신 분들이 머리가 아마 좀 더 빨리 명석하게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나이 드신 분이 명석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좀 더 트렌디한, 요즘 젊은 사람들의 트렌디한 그런 경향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이걸 통해서 특히 또 젊으신 분들이 SNS, 인스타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또는 기타 카카오 스토리, 밴드 이런 거 등등 통해서 내 제품과 내 서비스를 어떻게 홍보하고 어떻게 고객들에게 다가갈 것인가를 조금 더 빨리 젊은 그 타겟층들이 생각하는 게 빠르기 때문에 아마 내 홍보라든지 마케팅 분야를 좀 더 빠르게 고객들에게 어떻게 접목시킬까, 여러 가지 연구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생각을 통해서 빨리 접목시킬 수 있는 방법이 아마 그런 나이대가 제 생각할 때는 젊은 층들이다. 그래서 젊으신 분들은 아마 개인 창업을 하셔도 물론 초반에 어려움인 점이 있겠지만 충분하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또 생각이 들고요. 또 젊은 층들이 또 개인 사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비용입니다. 비용. 내가 지금 가진 돈이 사실 많이 없지 않습니까? 사실 저희가 금수저가 아닌 이상이야 돈이 젊은 사람들 모아봤자 얼마나 많이 모아놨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적은 비용으로 내가 투자를, 창업을 할 수 있다는 이것이 가장 이 젊으신 분들이 개인 창업으로 시작해야 되시는 이유가 아닐까. 저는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젊으신 분들 회사에 근무하고 있을 때부터, 그러니까 나오기 전부터죠. 충분하게 생각을 하시고 내 창업 아이템이 어떤 것과 내 성향이 잘 맞는지 확인하시고, 최소한 1년 전, 늦어도 1년 전부터 젊으신 분들 창업을 준비하셔서 내 아이템이 과연 시장에 이렇게 내놓았을 때 과연 이게 과연 쉽게 말하면 먹힐 것인가, 그 다음에 제가 그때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야 되는 말씀드렸는데요. 젊으신 분들은 한번 사업계획서 작성하셔서 과연 1년 후에 그러니까 창업 시기를 정해놓고 그 전부터 1년 전부터 세세하게 준비해 나가면서 가게를 어디에 내서 내 사업을 어디서 시작을 해야 될지, 그리고 또 어떤 내 아이템이 어떻게 고객들이 어떻게 또 내 그 주타겟층에게 어떻게 내가 다가가서 어떻게 그분들에게 선보일 것인가, 고객 접점이라 그러죠. 어떻게 내 상품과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빨리 설명해서 그들의 그 세계로 내가 내 상품과 서비스가 들어갈 것인가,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또 젊으신 분들은 이 창업, 내 창업 아이템이 기존에 있던 창업 아이템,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사업 그 동종업계의 그 아이템과 서비스와 어떻게 차별화를 둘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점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젊으신 분들이 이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셔서 사업 하시기 전에, 내가 직장을 나오기 전에 충분하게 이러한 고려할 사항들, 여러 가지 사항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고, 아, 내가 정말 지금쯤이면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생각했던 만큼 준비가 됐다, 이럴 때 나오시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 자금이 좀 부족하고, 그렇지만 아이디어는 많고 고객들에게 어떻게 내가 다가갈 것인가, 마케팅이나 홍보 전략은 계속적으로 내가 쌓여가 있는 아이디어라든지 노하우가 점점 점점 쌓여가 있는 상태, 그런 분들, 2030 젊은 세대분들은 반드시 개인 창업으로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 리스크가 있지만 그래도 그 큰 리스크를 뛰어넘는 뭔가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젊으신 분들은 개인 창업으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 들고요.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프랜차이든 또 개인 창업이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빨리 내 사업이 안정화돼야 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빨리 내가 생각했던 그 준비 기간을 이상 정도 되면, 아, 이 정도 되면 내 매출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될 것이다, 이런 목표가 있어야 되고요. 그 매출 목표, 그러니까 내 사업이 안정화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주 타겟, 그 목표층이죠. 내 목표의 고객, 이분들의 정말 문제점이 무엇일까? 이분들이 지금 가장 곤란을 겪고 있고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런 문제점을 빨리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나의 사업, 창업 아이템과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분들에게 어떻게 다가갈 것인가? 나의 이 정말 좋은 아이디어와 상품이 어떻게 이분들에게 그분들의 삶에 녹아 들어갈 것인가? 그것은 바로 홍보와 마케팅의 영역인 거죠. 어떻게 홍보해서 어떻게 마케팅을 하고 해서 이분들에게 빨리 그 어려움을 빨리 극복하고 그 어려움을 빨리 없앨 수 있는가는 바로 내가 내 창업 관련된 홍보와 마케팅을 어떻게 그분들에게 할 것이냐, 여기에 아마 중점, 가장 핵심이 거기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자, 내가 그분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채널, SNS를 통해서 좋고요. 관련된 채널을 빨리 확보하시고 구축하셔서 발전하시고, 그래서 안전하게 또 안정적으로 내 사업을 안정화시키셨으면 어떨까? 저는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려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젊으신 분들 힘내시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이 맨땅에 헤딩한다 그러는데요. 물론 맨땅에 헤딩하지만 헬멧은 착용해야 되는 거죠. 헬멧이라는 것은 분명히 내가 사업을 얼마나 준비했느냐에 따라 달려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맨땅에 너무 바로 내 머리를 헤딩하시지 말고 안전장구를 다 확보해 놓은 상태, 안전대 이렇게 무릎하고 예를 들어서 이 팔꿈치, 손목 이런 안전장치를 모두 다 한 상태에서, 헬멧도 마찬가지고요. 한 상태에서 뛰어들자. 그렇게 하면 어느 정도 충격이 흡수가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되면 빨리 내 사업이 안정될 것이라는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젊으신 분들 반드시 우리 개인 창업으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 우리 가능성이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할 수 있다. 그리고 고객들에게 다가가고 빨리 내 사업을 안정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도전을 해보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창업 관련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또 내 사업을 안정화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젊으신 분들은 반드시 내 개인 사업으로 출발하고 시작했으면 좋겠다. 네, 오늘 이렇게 제 생각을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영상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강의, 도움될 수 있는 강의, 영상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 영상 혹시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그리고 댓글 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